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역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단폴더는 적중을 했거든요. 휴스턴 마인이었습니다. 근데 보스턴 마인이랑 묶어갔어요. 근데 오늘 정말로 보스턴이 테이텀이가 3점 10개 쏴갖고 한 개도 못 넣었습니다. 오늘 이 워싱턴이라는 최약체 수비 나쁜 팀을 상대로 12득점이었나? 야투율 터무니없이 기록하면 그렇게 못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보스턴 선수들의 슛감이 좀 안 좋은 날이었습니다. 경기 준비를 열심히 안 했나봐요. 이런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우선 저도 오늘은 상당히 좀 자신이 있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좀 당혹스럽습니다. 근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좀 다시 흐름 가져와야겠죠. 근데 솔직하게 어제 오늘은 NBA가 정말 좀 맞추기가 어려운 결과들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아시죠? 자, 내일 경기는 좀 이게 좀 바뀐 이 팀 이름 밑에 일정을 이렇게 앞으로는 적을 겁니다. 일정도 아주 중요한 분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뉴욕은 2일 쉬고 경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다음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칸이 부족해가지고 다음 경기는 1일 휴식 후 경기를 합니다 라는 뜻이고, 유타는 하루 쉬고 경기하는 거고, 이번 경기를 끝으로 2일 휴식 후 경기를 치르죠. 자, 유타랑 뉴욕 경기는 전 시즌 상대 전적 2번 1승 1패로 나눠 먹었었고, 홈에서 경기한 팀들이 승리를 거뒀었습니다. 우선 유타는 올 시즌 홈에서 1승 5패, 득실 마진도 마이너스 14, 되려 홈보다 나쁜 기록을 좀, 원정보다 안 좋은 기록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올 시즌은 그마저도 홈유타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최근 7경기 중에 6경기를 지금 못하고 있는 유타지만, 최근 7경기 중에 6경기를 110득점을 넘겼고, 딱 클리퍼스전에만 105득점으로 110점을 넘기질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 클리퍼스전은 원정 원정 back-to-back이라는 여파가 껴있었다라는 점, 그리고 클리퍼스가 올 시즌 디펜 rating 자체가 최상위권 팀이라는 점을 좀 감안하면은, 이거는 유타가 최근에 보여주는 이 득점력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된 상태라고 좀 여길만 합니다. 뉴욕은 직전 피닉스 원정, 즉 서부 원정 연전 첫 번째 경기에서 138득점이라는 엄청난 대량 득점을 쏟아냈죠. 브런슨이 효율과 볼륨을 동시에 챙겼고 타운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나 올 시즌 조시 하트는 엄청난 효율을 자랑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최근 뉴욕의 공격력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올 시즌 pick and roll 이 듀오 효율 랭킹이 바로 1위가 이 브런슨하고 타운스일 정도로 올 시즌 처음 맞춘 호흡이지만 너무나 합이 잘 맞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3경기 오펜 rating 1위가 바로 뉴욕 닉스, 평균 득점 1위 역시도 뉴욕, 팀 야투 1위도 뉴욕, 3점 성공률은 3위입니다. 이 공격 쪽 지표가 모두 압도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뉴욕도 올 시즌 약점이 리바운드인 편이거든요. 주전 센터가 뭐 개막하고 나서부터 줄곧 없었기 때문에 공격 지표와는 달리 리바운드 지표는 그리 높지 않은 랭킹을 기록하고 있죠. 최근 3경기 공격 리바운드가 24위에 불과합니다. 다만 클리블랜드가 올 시즌 15연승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쌓았을 때처럼 뭐 클리블랜드도 올 시즌 리바운드 지표는 하위권 수준이지만 압도적인 이 TS 야투 효율로 지금 엄청난 대승 빈도랑 더불어서 엄청난 승승장구 15연승이라는 거의 역사에 걸맞는 그런 기록을 써내려갔던 것을 보면은 결국에는 이 야구 마냥 농구도 이 야투 흐름, 결국에는 지금 핫핸드 팀이 제일 마인 찍어주고 잘 승리하고 마인도 잘 찍어주고 오바도 잘 찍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뉴욕이 딱 그 짝이라는 겁니다. 최근 3경기 뭐 오펜 rating, 평균 득점, 팀 야투, 뭐 3점 성공률 모든 게 다 3점 성공률 빼고 모든 게 다 1위고 다 이 최상위권에 있을 정도로 뉴욕 마인 메인으로, 이건 메인 선정 없이 뉴욕 마인하고 오바 둘 다 좋게 봅니다. 저는 메인 선정 없이 마인하고 오바 둘 다 좋게 보겠습니다. 물론 원정 마인이라 좀 쫄리는 것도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했었죠. 동부에서는 뉴욕 닉스, 서부에서는 휴스턴 로켓츠가 제일 마인 깠을 때 보스턴 뭐 이런 팀들보다도 그냥 기본적으로 기준 좀 높게 받는 그런 팀들보다도 마인 가기 훨씬 더 마음 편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단폴더가 휴스턴 마인이었어요. 거의 공짜 경기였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늘은 주력몰빵 조합을 안 갔거든요. 주력몰빵 조합이 저는 원래 어제 라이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진짜 아실 거예요. 저 거짓말하는 게 아닙니다. 휴스턴 마인하고 골스 일반승으로 원래 가려고 저는 주력 몰빵 조합 가려고 녹화를 시작하기 전부터 마음을 먹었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어제 배트맨이 휴스턴 마인을 정배로 줘버리면서 배당이 2배가 안 나오고 1.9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1.9배여가지고 야 이거 2배도 안 되는데 이거 쪽팔리게 1.9배를 어떻게 가냐. 이래가지고 주력 몰빵 조합 어제는 생략하겠습니다 이러고 주력 몰빵 조합을 안 갔었거든요. 근데 갔으면 적중이었잖아요. 주력 몰빵 조합 휴스턴 마인의 골스 일반승이었거든요. 정말로.
자, 다음 경기는 올랜도랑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양팀 상대 전적이 좀 인상적입니다. 올랜도가 디트 상대로 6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올 시즌 맞대결은 없었고요. 전 시즌 맞대결 4번을 모두 승리를 챙겼던 올랜도였습니다. 이 과정 4번 모두 올랜도가 정배를 받았었는데 3번을 마인을 성공을 했고 4번 모두 언더였습니다. 올랜도는 서부 원정연전 3연전을 2승 1패라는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었고 올 시즌 동부에서 가장 홈파를 크게 받는 팀이 홈으로 돌아오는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올랜도는 올 시즌 홈에서 여전히 무패를 달리고 있는 팀이에요. 홈에서 7전 7승 전승이고 전 시즌 이 정규 시즌 프리시즌 빼고 정규 시즌 막판에 기록했었던 이 홈 경기에서의 전적까지 합하면은 지금 홈에서 14연승 중이란 말이죠. 홈에서의 마지막 패배가 3월 30일이었습니다. 이번 연도. 그러니까 대략 비시즌 기간도 있었다지만 근 반년 이상을 홈에서 져본 적이 없는 게 올랜도예요. 엄청난 승률을 기록 중이죠. 그리고 홈에서 압도적인 언더 성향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홈 경기 한정으로 지금 5연속 언더 기록하고 있는데 디트는 올 시즌 원정에서 언더 성향이 더 진해지는 팀이거든요. 올 시즌 디트 역시도 원정에서 2오바 6언더로 언더가 3배나 더 많았죠. 오버가 난 것도 직전 샬럿전에 비즐리의 winning shot이 들어갔다면은 언더로 끝날 수 있었던 경기가 연장 가게 되면서 오버가 찍힌 경기였고 밀워키전 핵오바 경기가 나온 것 말고는 나머지 다 원정 경기는 언더였던 게 디트로이트였습니다. 근데 이게 200대 거의 초중반을 받은 경기예요. 언오바가. 그래서 이거는 언더를 좋게 볼 수 있는 경기는 절대 아니고 올랜도 마인 메인으로 서브는 저 기준점 낮아도 언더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올랜도 마인 메인으로. 올랜도 마인도 기준점이 높지만 어찌됐건 케이드 커닝햄이 결장을 하죠. 커닝의 에이스, 어찌됐건 디트로이트의 1옵션 에이스인 커닝햄 결장을 확정하는데 올랜도도 뭐 반케로가 없는 건 사실이지만 이게 올랜도가 직전 이 레이커스 상대로 이 프랜치 바그너가 정말 엄청난 딥 3 3점으로 winning 버저비터를 꽂아 넣어서 역전승을 만든 건 굉장히 의미가 큰 승리거든요. 그것도 백투백 옆하고 혼자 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올랜도가 이런 경기를 하면은 좀 어느 정도 좋은 분위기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MLB 역사적으로. 이런 아주 드라마틱한 승리. 그러니까 올랜도가 원래 주목을 받는 팀이 아니에요. 뭐 승승장구를 하든 홈에서 14연승을 하든 뭐 이런 게 주목을 받는 팀이 아니었는데 빅 마켓이자 최고 인기 팀 중 하나인 레이커스를 그렇게 아주 멋있게 역전승을 해내니까 지금 포커싱을 열심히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랜도 선수들도 지금 이 홈으로 돌아오는 경기에서 이 스포팅 라이트 받을 때 더 좀 좋은 경기력이 발산될 가능성이 충분히 높단 말이죠. 올랜도 마인메인으로 서브는 그래도 언더 쪽입니다. 저는 균점 낮더라도.
시카고랑 멤피스 경기는 이건 분석이 굉장히 짧은데 멤피스도 3점 적게 올라가는 편이 아니고 템포도 느린 팀이 절대 아닙니다. 되려 빠른 팀이에요. 멤피스 올 시즌에. 어제 애틀란타랑 시카고 경기 결국에는 어제 분석 똑같았거든요. 이번 이 멤피스 경기랑 어제 시카고랑 애틀란타랑 붙을 때 그냥 양 팀이 템포가 빠르고 그렇다고 막 인사이드 파고드는 드릴 같은 팀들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3점도 많이 올라가는 팀들이고 템포가 빠르고 수비가 좋은 팀들이 아니다라는 공통점이 있어가지고 그냥 무지성으로 오버 봤는데 전반전까지 막 좀 놀아가지고 이거 그냥 언더구나 했던 게 3, 4쿼터 해고 받아가지고 오버 찍혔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 경기도 마찬가지인데 한 가지 그거는 멤피스는 디펜 rating이 충분히 좋은 팀이라는 차이가 있겠죠. 뭐 당연히 오늘 상대에서 애틀보다는 멤피스가 수비 기대치나 감독의 뭐 수비 전술 역량이나 이런 것도 좋은 건 사실인데 그래도 이거 우선 일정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카고가 뭐 홈 back-to-back 이동거리 없는 back-to-back이라지만 다음 경기 2일 휴식을 하죠. 그러니까 이번 경기를 치르면 2일 동안 휴식이기 때문에 전 돌발 결장이 없을 거라고 봐요. 뭐 잭 라빈이건 뭐 코비 화이트가 오늘까지도 GTD가 떠 있었죠. 근데 저는 추가적인 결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 시카고가. 그래서 멤피스도 여전히 모란트가 없지만 데스몬드 베인이 직전 필라전에서 좀 hot hand 경기를 했거든요. 좀 좋은 야투 감각을 뽐내는 경기를 했는데 데스몬드 베인이 최근에 부진해가지고 멤피스가 승리도 잘 못하고 오버 못 찍고 그랬던 거였어요. 결국에는 데스몬드 베인이 실질적으로 모란트 없을 때는 1옵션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니까. 근데 이 베인이 살아났다라는 거는 저는 시카고 수비로 멤피스가 딱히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것 같지도 않고 오버메인으로 서브는 시카고 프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뭐 멤피스가 지금 어찌됐건 모란트가 없는 상황인데 최소 정배를 받아도 1.50 이상은 받을 줄 알았는데 거의 1.3대를 받았더라고요. 기준점도 프렘 기준점이 아주 낮은 수준은 아니겠죠. 그래서 시카고 프렌으로 선택을 한 겁니다. 자, 휴스턴 경기는 제가 오늘의 단폴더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휴스턴 경기는 저 상당히 좋게 봤었단 말이죠. 상당히 좋게 봤는데 오늘 그냥 똥줄 한 1g도 없었습니다. 거의 저도 2쿼터까지만 보고 그냥 퇴근했어요. 다른 경기 봤습니다. 어쨌든 이거 마임 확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휴스턴이 garbage time에도 마진을 빨리는 팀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scoring run을 포틀랜드한테 허용할 것 같은 느낌도 안 들었던 경기 내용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1쿼터, 2쿼터, 3쿼터 다, 뭐 4쿼터는 통가비지였거든요. 1쿼터, 2쿼터, 3쿼터 다 휴스턴이 포틀랜드 상대로 모두 이긴 쿼터를 만드는 경기였죠. 오늘 휴스턴의 팀 야투가 45.2%, 3점 성공률 38.5%였습니다. 못 넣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이게 막 야투가 상당히 잘 터져갖고 대승하는 경기가 아니었어요. 야투가 엄청나게 잘 터진 수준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포틀랜드의 팀 야투가 33%, 3점이 25.6%, 여자농구 수준을 기록했는데, 그러니까 이 야투를 꼬라박은 게 포틀랜드의 슛감이 오늘 정말 고장난 날 수준, 보스턴 마냥 그런 날일 수도 있었겠지만 휴스턴의 수비가 그만큼 엄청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리바운드는 그렇게 격차가 큰 날이 아니었어요. 이 휴스턴, 포틀랜드 두 팀 모두 공격 리바운드 최상위권 팀들답게 공격 리바운드 13개씩 똑같았고 종합 리바운드는 야투 차이가 있다 보니까 휴스턴이 6개 더 많이 따냈습니다. 근데 이 부가적인 면, 이 스틸이 휴스턴이 5개가 더 많았고 턴오버도 이 휴스턴이 17개로 적은 편은 아니었지만 포틀랜드가 20개를 범하면서 굉장히 많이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휴스턴이 스틸을 14개씩이나 기록을 했고 상대 턴오버를 20개나 유발시켰다라는 점. 휴스턴의 압박 수비, 뭐 대인마크 이런 수비가 얼마나 잘 들어먹혔는지, 그러면서 상대팀 야투는 30%대를 찍게 만들었고, 그럼 모든 수비가 무조건 잘 통했다라고밖에 여길 수가 없는 지표를 만든 겁니다, 휴스턴은. 즉 이 경기는 휴스턴이 직전 경기에서 수월한 대승, 4쿼터 통 garbage를 만들어낸 이유는 얘네가 공격이 좋았어서 아닙니다. 근데 휴스턴의 수비에 포틀랜드가 아무것도 못한 수준의 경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뭐 휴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back-to-back으로 바로 똑같이 뭐 이동거리도 없이 홈 원정 그대로 다시 리턴 매치를 맞붙죠. 그러면은 굳이 나눠먹기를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휴스턴 마인맨으로 서브는 기준점이 이게 좀 대폭 올랐거든요. 오늘만 해도 210대였죠. 근데 220대를 받아요, 오늘은. 왜냐하면은 오늘 양팀 페이스 수치가 103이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템포가 빠른 편이었거든요. 거의 뭐 애틀이랑 워싱턴이 붙어도 103, 104 이 정도 언저리 기록을 해요. 오늘 휴스턴 경기도 템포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1쿼터, 2쿼터, 3쿼터까지는 그냥 해고바 양상이었어요. 4쿼터에 통갑이 나오면 35점 나왔고 언더 떨어진 거였죠. 근데 오늘 내일 역시도 이게 통갑이 안 나오리란 법도 없고 그냥 확률 높은 휴스턴 마엔 쪽으로만 접근하는 게 전 베스트라고 봅니다. 이건 포틀랜드가 지금 이 라인업으로 불과 몇 시간 만에 대처법 찾아가지고 휴스턴 수비에 고전 안 하는 경기를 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요.
밀워키랑 샬럿 경기는 밀워키가 최근 승승장구하는 흐름에서 유일하게 이 샬럿한테 1점차 패배를 최근에 당했어. 정확하게 일주일 전이었는데 이것도 오심으로 인한 패배였거든요. NBA 사무국에서 마지막 샬럿의 winning 자유투, 이 라멜로볼한테 주어졌던 이 winning 자유투가 오심이었다라고 스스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밀워키 입장 굉장히 분패를 당한 거예요. 억울한 패배. 그러니까 이날에 일주일 전에 양팀 맞대결의 박스 스코어를 살펴보면 좀 놀랍습니다. 밀워키가 팀 야투를 51.1%로 50%를 넘겼고 3점도 41.7%로 40%를 넘기면서 야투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밀워키는. 반면에 승리팀인 샬럿은 팀 야투가 44.1%, 3점이 35.7%로 모두 팀 야투건 3점이건 리그 평균 이하였습니다. 근데도 샬럿이 이긴 이유는 골밑을 장악했기 때문이거든요. 밀워키가 공격 리바운드 8개였고 샬럿이 16개로 공격 리바운드가 딱 2배 차이 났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이게 패배의 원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총 리바운드는 13개 차이가 났고 턴오버는 샬럿이 되려 하나 더 많은 경기였어요. 그냥 순전히 리바운드 따여가지고 진 경기였습니다. 밀워키가. 이날 샬럿의 핵심이라 볼 수 있는 라멜로볼하고 브랜든 밀러가 야투율이 굉장히 저조했던 날이었거든요. 그런데도 샬럿이 이겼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골밑 싸움에서 샬럿이 계속 우위를 점했다는 게 매우 크죠. 저는 오버 쪽으로만 보겠습니다. 밀워키 마에는 이렇게 리바운드 불과 일주일 전에 따였던 팀이 뭐 복수 명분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근데 결국에는 야투는 오늘 샬럿이 거꾸로 50%, 팀 야투 50% 넘길 수, 3점 40% 넘길 수도 있는 거고, 밀워키가 3점 20% 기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야투는 뭐 그날 그날 컨디션 여파도 있겠지만 리바운드는 그야말로 에너지 레벨, 그리고 낙구지점 판단, 스크린, 박스아웃, 뭐 이런 걸로 파생되는 게 리바운드거든요. 제가 이름을 까면 디아바테였나? 샬럿에 걔가 득점은 직전 디트전에 1점 냈는데 자유투로 딱 1점 냈는데 리바운드를 14개를 혼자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샬럿에 리바운드를 잘 잡는 애들이 꽤 있어요. 근데 리바운드를 잘 잡는 팀이 진짜 야투 터무니없이 기록하지 않는 이상 막 100점도 못 넣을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합니다. 농구에서는. 그러면은 저는 샬럿이 무기력한 경기만 안 나오면 저는 오버가 유력하다고 봤거든요. 결론적으로 이 밀워키가 샬럿전에 야투를 뭐 일주일 전에 불과 일주일 상당히 좋게 기록을 했기 때문에 샬럿 수비에 고전했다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밀워키전에 지금 샬럿의 원투펀치라고 볼 수 있는 1옵션, 2옵션이라고 볼 수 있는 라멜로볼이 굉장히 야투율이 저조한 날이었고 브랜든 밀러도 굉장히 못한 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라멜로볼보다도 브랜든 밀러가 되게 미친 상황이에요. 지금 두 경기 연속 야투 57% 이상 기록 중입니다. 3점은 55% 이상 기록하고 있고 지금 두 경기 도합 67점 기록했어요. 브랜든 밀러가. 그러니까 지금 거의 완전 농심 모드로 지금 아주 hot hand 자랑하고 있는 브랜든 밀러라서 브랜든 밀러가 지금 폼 유지한다. 그러면 샬럿이 역배승도 나올 수 있는 경기다. 보는 경기고 오버 쪽으로만 보겠습니다. 세난하고 골스 경기는 상대 전적에서 우선 세난 홈에서 경기를 했을 때 골스가 6연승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세난 홈에서 좀 강점을 보이는 게 골스입니다. 근데 올 시즌 샌안토니오가 홈에서 굉장히 좋죠. 전 시즌과는 완전 다르게 올 시즌 샌안토니오가 홈에서 7승 3패 7할 승률을 정확하게 기록 중입니다. 평균 득점이 원정보다 15점이 더 높고 팀야투가 아주 크게 상승을 하고 3점 성률도 6.8%나 떡상을 합니다. 그 정도로 홈 지금 사실상 뭐 올랜도 그 이상으로 샌안토니오가 홈하고 원정 지표 큰 차이를 보이는 수준일 겁니다. 그러면서 샌안토니오가 제일 주목해야 될 점은 홈 경기 8경기 연속으로 110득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대 수비 뭐 상대적인 거겠지만 어찌됐든 뭐 한두 경기가 아닌 8경기 연속으로 홈 경기에서는 110득점을 넘기고 있다. 굉장히 좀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선은 샌안토니오 웸반야마랑 데빈 바셀이가 GTD로 격상을 한 상태예요. 이게 어찌됐건 직전 경기까지는 데빈 바셀하고 웸반야마는 GTD 상태에서 아웃으로 변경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전날부터 아웃 상태였거든요. 근데 오늘자로 GTD로 격상을 한 거잖아요. 그럼 이게 복귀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럼 얘네가 만약에 복귀를 한다라면은 지금 가뜩이나 홈 연전 치르고 있는 샌안토니오가 분위기 상당히 끌어올린 마당에 더 좀 윤활유 역할이 될 가능성이 좀 있겠죠. 가뜩이나 골스는 back-to-back, 원정 원정 back-to-back을 치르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일정도 좀 주목해야 될 게 샌안토니오가 이번 얘네 혼자 back-to-back도 아닌데 이번 경기 치고 이틀이나 쉬죠. 그래서 샌안토니오가 좀 달려들 만한 경기란 말이죠. 골스 상대로. 가뜩이나 이 back-to-back 뛰고 와서 지쳐있는 골스 상대로 공격적으로 달려들 수 있는 그런 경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만약에 골스가 승리하는 그림이 나와도 막판까지 좀 엉겨붙기 있죠. 무의미한 파작 같은 것도 막 이런 엉겨붙기 이런 것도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해 보여요. 다음 경기가 이틀 휴식하고 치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뭐 체력 안배나 이런 걸 할 이유가 없죠. 진짜 완전 통가비지급 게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 막 20점, 25점 차 이런 통가비지급 경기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핸디는 패스하고 오버 쪽으로만 보겠습니다. 샌안토니오가 저는 이 환경이나 일정 여건상 이번 경기도 골스 상대로 110득점 넘겨줄 가능성이 높다. 근데 기준점이 220.5이기 때문에 샌안토니오가 110점만 넘겨주면 이거 그냥 골스가 뭐 되려 garbage 패당하지 않는 이상 오버 쪽이 유력한 경기라고 봤거든요. 레이커스랑 덴버 경기는, 자, 오늘 덴버 경기가 결국에는 이걸 아셔야 돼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요키치가 갑자기 뜬금없이 한 3경기였나 4경기를 결장을 했습니다. 개인 사유로 인해서. 근데 제가 수십 번 말씀드리지만 요키치가 결장할 때 요키치 나오면 메인으로 오버 본다. 요키치 복귀하면 전 메인으로 오버 보고 계속 이 말을 강조를 했었죠. 왜냐하면은 요키치가 이 개인 사유로 결장하기 전까지 덴버는 8연속 오버를 찍고 있었던 팀이었어요. 8연속 오버. 그러고 나서 요키치가 결장하니까 2연속 언더 찍고 멤피스전에 오버 한 번 찍고, 그러고 나서 오늘 요키치 복귀하니까 또 귀신같이 오버를 찍었단 말이죠. 오늘 요키치가 이제 로토와이어에 GTD가 사라지고 선발 명단에 올라오니까 카톡 정확하게 딱 두 분 왔거든요. 요키치 출전 확정인데 이거 덴버 승 가도 될까요? 그러니까 덴버 승 가지고 차라리 오버로 가세요. 제가 정말 그렇게 답변을 두 분한테 뭐 똑같이 드렸습니다. 차라리 오버로 가세요. 전 요키치 나오면은 덴버 핵오바 팀이라고 봅니다. 근데 오늘 결론적으로 댈러스랑도 수월한 오버가 났죠. 그런 것처럼 전 요키치 있는 덴버는 지금 요키치가 있는 덴버는 지금 결론적으로 9연속 오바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레이커스가 어찌됐건 이 경기 약정배를 받은 경기인데 이게 상성을 무시를 못해요. 결론적으로 뭐 올 시즌에 뭐 인디애나가 휴스턴 상대로 8연승 찍고 있다 끊기긴 했지만 덴버는 같은 서부인 레이커스 상대로 전 시즌까지만 해도 11연승을 기록하고 있었던 팀입니다. 전 시즌 플레이오프에서 만나가지고 그마저도 4승 1패로 이기면서 덴버가 상위 라운드에 진출을 했지만 그 플레이오프에서 딱 한 번 진 것 때문에 연승이 끊긴 것 뿐이에요. 11연승을 기록 중이었던 팀입니다. 덴버는 레이커스 상대로. 이거는 뭐 덴버가 back-to-back 여파 껴있고 오늘 꽤나 출전 시간 안배를 못한 그런 경기를 했음에도 레이커스 뭐 정배승을 마땅히 편하게 볼 수 있는 매치업이 아니란 말이죠. 덴버가 레이커스만 만났다면 잘했기 때문에. 근데 솔직하게 이거 좀 속으로 뜯어보면 제가 레이커스, 덴버 둘 다 좋아해서 경기를 할 때마다 봐서 알지만 결국에는 이 백코트진이 덴버가 압도해가지고 항상 레이커스가 덴버한테 약했던 것. 결론적으로 오스틴 리브스랑 디안젤로 러셀 얘네가 칼드웰 포프랑 자말 머레이, 에런 고든 이런 애들한테 완전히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수준이어가지고 레이커스가 덴버한테 많이 약했던 그런 지표가 남아있는 건데 칼드웰 포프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칼드웰 포프가 없으면은 덴버 일선 수비가 솔직히 좋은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지금 아무리 실점 주고 있는 페이스만 보더라도 전 시즌 대비 평균 실점이 월등히 늘었죠. 이게 에런 고든하고 칼드웰 포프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차라리 오버하고 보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키치가 있는 덴버는 9연속 오버 찍고 있는 팀인 거고, 레이커스도 홈에서는 당연히 수비는 안 좋은 팀이지만 레이커스는 전통적으로 지금 결장자들을 보면은 레이커스도 지금 아웃되어 있는 자원들이 굉장히 반더빌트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대부분 다 수비 역할을 잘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에요. 그런 애들이 없다라는 게 지금 레이커스는 당연히 이 일선 수비가 좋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고 이 레이커스가 결국에는 요키치랑 뭐 AD, 인사이드 전쟁만 보면 언더가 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런 양상이 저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덴버가 굳이 지금 덴버 나머지 애들 뭐 마포주라든지 뭐 왓슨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3점을 터무니없이 못 넣고 있는 흐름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덴버가 레이커스 상대로 3점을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저 차라리 오버 쪽으로만 보는 게 낫다라고 봅니다. 이 경기 역시도. 자, 선생님들 오늘 분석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은 단폴 휴스턴 마인은 좋았는데 테이텀 좀만 더 잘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정말로. 자, 선생님 시청해 정말 감사드리고 좀 좋은 결과 냈을 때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하겠습니다. 시청 정말 감사합니다.